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어, 요 노트북은 에이치피 제품이고요. 모델명이 십오 다시 씨에스 일공사칠 티엑스라는 노트북이에요. 뭐 제가 작업은 다 해놓긴 했는데 뭐 간단하게 뭐 요것도 뭐 메모리 업그레이드, 뭐 내지는 뭐 에스에스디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이번은 뭐 자가로 배터리를 교체하다가 요 충전 단자 케이블을 태워 먹었어요. 그래서 요 충전 단자는 지금 요거는 교체를 했고요. 보면 여기 지금 탄 거거든요. 뒤에가 피복이 다 여기 이렇게 해서 포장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다 탔어요, 요거는. 아무튼 뭐. 그리고 이제 요 노트북은 이제 보면은 여기 전면에 이게 고정나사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, 여기에 두 개, 여기 하나가 있어요. 여기 이제 고무 얘네는 이제 제거하려면 될 수 있으면 좀 열을 가해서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, 얘네가 이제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처음에 이제 강제로 확 뜯게 되면 양면 테이프 힘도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, 그리고 저 잘못하게 되면 양면 테이프가 손상도 좀 있기도 하니까 될 수 있으면 좀 열을 가해서 분리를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. 일단 이렇게 우선은 위에 고정나사 세 개, 그리고 전면 이 엣지 부분, 이 엣지 부분에서도 고정나사 세 개, 그리고 이제 이 틈들을 살짝 손으로 벌리면서 헤라를 찔러 놓고 이렇게 밀면서 작업을 하면, 이게 좀 한번 깠던 거라서 이렇게 쉽게 까지는데 처음에 이제 까는 분들은 조금 요 이빨들이 있어서 좀 잘 안 까질 수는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내부를 보면 얘는 이제 메모리가 두 개가 들어가고, 얘는 지금 엠 닷 투 에스에스디거든요. 엠 닷 투 사타 에스에스디가 들어가는데 요것도 제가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할게요. 그리고 요 케이블을 지금 새 걸로 지금 교체를 하는 거예요. 자, 일단은 모든 작업을 할 때는 배터리부터 탈거를 해주시고, 자, 배터리 빼고, 자, 배터리 고정 나사는 네 개입니다. 자, 배터리 빼고, 자, 이렇게 배터리를 빼주면 돼요. 그리고 이 메모리 타입을 보면 예, 지금 디디알포가 들어갈 것 같은데, 예, 디디알포 디디알포 지금 기존에 있는 게 지금 사 기가짜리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팔 기가가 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요게 지금 에스에스디죠. 자, 이 에스에스디는 지금 기존에 달려있던 순정이라고 그래야 될까요? 아무튼 뭐 원래 기존에 달려, 요거 이제 엠 닷 투 사타 홈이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홈이 두 개 있죠. 그리고 이제 엠 닷 투 사타가 들어가 있는 거고, 제가 이제 메모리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고 에스에스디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저희 테스트 에스에스디단, 자, 이렇게 홈이 밑에 있는 애들은 대체적으로 인식이 좀 된다고 보면 돼요. 이 홈이 위쪽에 있으면 엔브이엠이가 거의 인식이 안 된다고 보면 되고, 얘는 지금 메모리는 제가 지금 십육 기가짜리를 두 개를 꽂아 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선 배터리를 제가 좀 빼놨고요. 바로 저는 아답터를 연결해서 확인할 겁니다. 에이치피 제품은 에프 십 번이 바이오스 환경으로 들어가는 단축키예요. 에프 십 번. 그리고 배터리를 처음 빼게 되면 에이치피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뭐 배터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문구가 떠요. 우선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뭐 배터리 어쩌고저쩌고 메시지가 떠요. 자, 화면이 뜨는 거 보면 우선 뭐 메모리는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. 음, 자, 메모리는 인식이 잘 되네요. 자, 메모리 십육 기가 두 개 꽂혀 있어서 지금 삼십이 기가가 인식이 되는 거고, 자, 에스에스디가 어디가 있니? 자, 씨모스 상태에서는 지금 에스에스디가 안 보이네요.
자, 부트에서는 에스에스디가 지금 보이진 않고, 자, 그러면 재부팅해서 에프 구 번을 연타하면 돼요. 에프 구 번 연타하면 이제 부팅 옵션이 뜨거든요. 자, 여기 보면 이제 하이닉스도 인식이 되죠. 자, 이렇게 되면 요 십오 다시 씨에스 일공사칠 티엑스 노트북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도 인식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뭐 쉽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작업이니까 천천히 보고 따라해서 업그레이드해서 써서 하게 되면은 뭐 아직까지 뭐 충분히 좋은 사양이어서, 얘가 지금 팔 세대 아이 파이브 제품이니까 이렇게 좀 천천히 따라해서 업그레이드해서 쓰실 분들은 지금처럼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사양도 좋고 그래픽카드도 외장 그래픽카드가 지포스 계열이 또 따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니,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도 하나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케이블이 있으면은 장착을 하면 되고, 케이블이 없으면 별도로 구매는 하긴 해야 돼요. 영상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천천히 보고 따라해서 노트북 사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업그레이드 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사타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고요. 자, 정보는 제가 여기까지 드리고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빠밤.